우리가, 어, 예레미야 삼십구 장 말씀서부터, 어, 남유다가 멸망하고 난 이후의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어, 우리가 한 가지 교훈을 받을 중요한 교훈, 어, 것은 무엇이냐 하면, 어, 마지막 시대가 돌아오게, 마지막 때가 오게 되면 어떠한 모습일까라는 것에 대하여서 우리가 그 혼란스러움과 혼탁한 그러한 모습을 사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참 이게, 어, 우리가 보았던 것 같이, 어, 이스라엘이 분명히 이렇게, 어, 바벨론에게 멸망한 것은 사실 우리가 생각하기엔 상식적으로 왜 그랬을까? 그것도 바벨론이라고 하는 이방 민족에게 왜 멸망하였을까? 근데 거기에 대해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께 주시는 말씀은 분명합니다. 너희들이 나에게 범죄하였기 때문이다. 불순종하고 불신앙의 그 마음으로 살아왔기 때문에 회개하고 돌아오라고 끝까지 말씀하셨는데 끝까지 그들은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멸망하고 난 다음에 그 우리가 어제 보았던 것 같이 그래도 그다랴라고 하는 그러한 총독, 그래도 그, 그 사람과 또 이제 예레미야가 지금 다시 이쪽에 오지 않았습니까? 그다랴 편에 속하지 않았습니까? 그렇게 그다랴와 함께 예레미야가 마음을 합하여서 하나님을 섬기는 그 신앙으로 다시 한번 돌아오는 게 가장 좋았을 텐데 참 이게 그것이 쉽지 않습니다. 이게 참 쉽지 않아요. 왜냐하면 한번 그렇게 되고 나니까 이게 마음들이 합해진다는 것이 이게 만만치 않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어, 이, 어, 바벨론에 의해서 세워졌던 그 그다랴라고 하는 그 총독이 이제 죽임을 당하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아, 그 회복의 그러한 시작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불빛이 어떻게 보면 조그만 희미하였던 그러한 것조차도 그 안에서의 내분과 미워함과 불, 서로 간에 믿지 못하고 사랑 없음으로 인하여서 결국에는 그 모든 것들이 다 사라져버리게 되어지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러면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그, 그 시대 속에 살았던 그 사람들이 왜 그렇게 행하였는가, 그들의 죄악된 모습과 불신앙의, 여전한 불신앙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오늘 보게 되면 이스마엘이라고 하는 그러한 사람을 볼 수가 있어요. 우리 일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이스마엘에 대해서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일곱째 달에 왕의 종친 엘리사마의 손자요 느다냐의 아들로서 왕의 장관인 이스마엘이 열 사람과 함께 미스바로 가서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 이르러 미스바에서 함께 그와 함께 떡을 먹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다랴와 함께 식사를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 이스마엘이라고 하는 사람은 이미 앞에서도 나왔습니다. 요하난이라고 하는 이미 그 그다랴와 함께 마음을 합하였던, 어, 그러한 군대 장관, 어, 그 사람이 이 그다랴에게 이 이스마엘이라고 하는 사람을 믿으시면 안 됩니다. 그가 반역을 일으키려고 하기 때문에 그가 그를 믿으면 안 됩니다라고 이미 앞에서 보았어요. 심지어는 요하난은 그가 반역을 일으킬 거라는 것을, 그다랴를 죽일 것이다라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마지막에 우리 어제 말씀에서 보았던 것 같이 만약 당신이 그것을 하지 못하겠으면 내가 그를 처치하겠습니다, 죽이겠습니다라고까지 이야기하고 경고하였음에도 불구하고 그다랴는, 그다랴는 그것을 허락하지 아니하고 요하난의 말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오늘 말씀에 보게 되면 그다랴는 지금 이스마엘과 같이 식사를 하고 있는 것이죠. 왜 그와 같이 식사를 할까요? 이 이스마엘이라고 하는 사람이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인물이었기 때문입니다. 왕의 종친이었었고 엘리사마의 손자였었고 느다냐의 아들로서 왕의 장관이었던 이 사람이 이 그다랴와 함께한다라고 하게 되면 많은 사람들이 도울 수 있을 것이라고 하는 그 선한 기대가 있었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 이스마엘이라고 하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우리 이 절 말씀을 보게 되면 그와 같이 식사하는 중에 자기와 함께 왔던 그 열 사람과 함께 이 그다랴를 칼로 쳐 죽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땅을 위임하게 하였던 그다랴를 칼로 쳐 죽였어요. 그리고 그다랴를 죽였을 뿐만 아니라 우리 삼 절 말씀에 보게 되면 누구를 또 죽였다라고 이야기하냐면 미스바에서 그다랴와 함께 있던 모든 유다 사람들. 왜냐하면 다 죽여야지만 이 소식이 퍼져나가지 않기 때문에 그와 함께 있던 유다 사람들, 또한 거기에 있던 갈대아 군사들까지 다 죽였습니다. 모두 죽였습니다. 왜 이스마엘은 이 그다랴를 죽였을까요? 자기에게 호의를 베풀어준 그다랴를 왜 죽였을까요? 그것을 유추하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오늘 예레미야 사십일 장 말씀에 보게 되면 이 그다랴가 죽으면서 이 이스마엘을 소개하면서 첫 번째로 이야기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왕의 종친 엘리사마의 손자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왕의 종친, 그리고 또한 왕의 장관. 바로 왕의 종친으로서 지금 남겨진 이스라엘 백성을 다스려야 하는 사람이 누구라고 그는 생각하고 있냐면 자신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쉽게 얘기하면 이것이죠. 하나님께서 남유다에게 이스라엘을 맡기신 것은 다윗의 자손에게 맡긴 것이지 어떻게 그다랴가 아무리 나라가 멸망하였다 할지라도 그다랴가 나라를 다스릴 수 있느냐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 이스마엘이 가지고 있던 그러한 생각이었습니다. 왕의 종친, 내가 바로 왕의 그러한 그 친척이야. 너가 아니라 내가 다스려야 된다니까.
그다랴가 그 이스마엘이 보기에 그다랴는 나라를 팔아먹은 매국노로서 그가 이스라엘의 총독으로서 그 바벨론에게 세워졌다 할지라도 그가 다스리는 것은 불합리하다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한마디로 이렇게 이스라엘이 멸망한 이유는 바로 이 그다랴와 같은 사람 때문에 이스라엘이 멸망하였다라고 생각하였던 것이죠. 원망과 불평, 바로 너 때문이야. 왕이, 왕의 종친이 내가 다스려야 되는데, 그런데 이러한 이스마엘이 가져야 될 마음은 사실 하나님께서 그에게 원하시는 마음은 무엇이었을까요? 이러한 마음입니까? 미워하는 마음입니까? 아닙니다. 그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자신의 불신앙과 죄악 때문에, 자신과 같은 그러한 불신앙과 죄악 때문에 남유다가 멸망하였음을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와야 하거늘, 그는 자신의 죄를 회개하기보다는 피해의식에 사로잡혀서 오히려 그다랴를 죽이게 되어진 것이죠. 이게 참 이러한 것들이 이 마지막 시대에 일어난 것이라는 것입니다. 참 얼마나 우리 사이에 우리가 그 말씀을 보게 되면 마지막 때에 어떠한 일들이 있다라고 이야기합니까? 사랑이 식어진다라고 이야기하죠. 원망과 불평이 일어난다라고 생각합니다. 요즘 한국교회를 보십시오. 서로 간에 미워하고 원망하고, 교회 간에 미워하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또한 그 안에 산화되어지지 못하는 그러한 모습들. 그러나 우리가 먼저 해야 될 것은 다른 사람이 회개하고 그의 죄를 지적하기보다는 먼저 누구의 죄를 회개해야 될까요? 우리의 죄를 회개하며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이유는 우리가 이 시대를 향하여서 기도하라고 말씀하심입니다. 누구 때문이 아니죠. 오늘 한국교회가 이렇게 되어진 이유는 바로 저 때문입니다. 바로 우리 때문입니다. 오늘 이 시대 가운데에 우리의 죄악을 먼저 얘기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깨어 기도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 온전히 사랑하지 못하고 불순종하고 불신앙의 마음으로 살아왔으면 우리가 먼저 생각하고 주 앞에 회개함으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다른 사람 회개시키려고 할 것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먼저 주 앞에 나아가야 되죠. 그러나 이 이스마엘이라고 하는 사람은 나는 괜찮다는 겁니다. 나는 왕의 종친이라고 생각하는 것이에요. 저 사람 때문에, 저러한 사람 때문에 멸망했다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먼저 주 앞에 돌아가는, 우리 광야의샘교회가 먼저 주 앞에 돌아가는, 우리 교회가 바로 주 앞에 먼저 돌아가는 우리의 귀한 성도의 마음, 또한 이 회개의 영을 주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게 바로 우리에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러한 마음이죠. 그런데 이 이스마엘이라고 하는 사람이 어, 이스마엘이 이 그다랴를 죽인 것으로만 그치지 않습니다. 죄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할까요? 한번 죄를 범하기가 어렵지 그 죄를 범하게 되면 점점점 담대해지고 더 큰 죄악을 범하기가 쉬운 것입니다. 이 이스마엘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 그다랴를 죽이고 나니까 그 다음부터는 이제 막 폭주하기 시작합니다. 죄악을 막 폭주하기 시작해요. 우리 사 절 말씀을 보게 되면 그다랴를 죽인 지 이틀이 되었어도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가운데 어떠한 사건이 있냐면 우리 오 절 말씀에 보게 되면 그때에 사람 팔십 명이 자기들의 수염을 깎고 옷을 찢고 몸에 상처를 내고 손에 소제물과 유향을 가지고 세겜과 실로와 사마리아로부터 와서 여호와의 성전으로 나아가려고 합니다. 왜 이 사람들이 지금 여호와의 성전으로 나아가려고 할까요? 우리 그것을 그 유추하기는 별로 어렵지가 않아요. 오늘 이 말씀을 시작할 때 우리 일 절의 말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일 절 말씀에 보게 되면 일곱째 달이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일곱째 달이 무엇이 있는 달인지 아십니까? 우리 성경에 그 구약 성경에 보게 되면 이 일곱째 달에는 중요한 명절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무엇이냐면 대속죄일이 바로 이때에 있고요. 또 무엇이냐면 초막절이 바로 이때에 있는 것입니다. 이들이 지금 사마리아와 그 여기에 보게 되면 세겜과 실로와 사마리아로부터 올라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곳으로부터 이 예루살렘으로 가고 예루살렘 예루, 여호와의 성전으로 가고 있는 것은 바로 이 대속죄일을 지키기 위하여서죠. 또한 초막절을 지키기 위하여서입니다. 이들은 슬픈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신의 수염을 깎고 옷을 찢고 몸에 상처를 내고 또한 아픈 마음으로 분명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회개의 마음을 가지고 그나마 여기에 남아있던 경건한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범죄하였구나. 회개하는 마음으로 올라가는 것입니다. 대속죄일 때에는 자신들의 그러한 죄를 회개하는 절기가 바로 이때였거든요. 하나님께서 금식을 유일하게 말씀, 구약성경에서 유일하게 금식을 명령하신 때가 바로 이 대속죄일 때입니다. 이들은 바로 나라가 멸망하심에 대해서 아픈 마음을 갖지 않았겠습니까? 회개하는 마음으로 올라가는 것입니다. 근데 그때는 어떻습니까? 우리 육 절 말씀에 보게 되면 우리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우리 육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을까요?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그들을 영접하러 미스바에서 나와 울면서 가다가 그들을 만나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로 가자 하더라. 이거 한번 보십시오. 이게 소름 끼치지 않습니까?
지금 이게 지역적으로 보게 되면요, 이 사람들이 이, 이 미스바가 어디에 있냐면 지금 여기에 세겜, 실로, 사마리아라고 하는데 이게 에브라임 지역이 있습니다. 제가 여기 아, 지도를 여기 없네요. 이 지도, 이스라엘 지도에 보게 되면 이 지역은 에브라임 산지 쪽, 이 유다 산지 쪽이 있고 에브라임 산지 쪽에 이 다 산 위에 있는 동네들입니다. 한 팔백 미터, 구백 미터 산 위에 있는 동네들인데요. 이 지금 세겜, 실로, 사마리아는 이 산지에서 족장들이 다녔던 산지의 그 길로 다 이렇게 쭉 올라오는 길인데, 그래서 예루살렘까지 이어지는 길이 있습니다. 이게 그 척추와 같이 이 가나안 땅을 이렇게 쭉 지나가는 그러한 그 산지이고 길이 있는데 그 길로 다 지금 예루살렘으로 다 올라가고 있는 겁니다. 근데 그 가운데 이게 예루살렘에서 한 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무엇이냐면 미스바가 있었습니다. 미스바 산지를, 미스바 지역을 지나야지만 예루살렘으로 갈 수가 있는 겁니다. 이 이스마엘이 어떻게 할까요? 이 팔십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이곳으로 지나가자 이게 도둑이 제발일 전일인 것처럼 이 사람들이 여기에 들르려고 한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이 이스마엘이 슬피 우는 표정을 지으면서 이 사람들을 만나면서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로 가자라고 이야기하죠. 일단 거기 가서 그다랴를 만나고 나서 나도 함께 가자 뭐 이런 식으로 다 이야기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어떻습니까? 우리 칠 절 말씀에 보게 되면 그들이 이 미스바의 그 성읍 중앙에 이르렀을 때에 그 사람들을 죽여서 구덩이 가운데 던졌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 구덩이가 어떠한 곳이냐면 우리 구 절 말씀에 보게 되면 시체를 던진 구덩이는 아사왕이 이스라엘의 바아사왕을 두려워하여 팠던 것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열왕기상 말씀에 보게 되면 아사, 아사와 바아사의 그러한 전쟁이 있었는데 이 바아사가 강력하게 이, 이 남유다를 침략하러 왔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아사왕이 이 미스바 이 지역에다가 이렇게 성을 쌓고 나서 거기에 그 무엇을 했었냐면 웅덩이를 팠습니다. 이때는 성을 쌓으면 항상 웅덩이를 팝니다. 이 웅덩이는 무슨 웅덩이냐면 물을 저장하는 그런 웅덩이입니다. 생명을 얻고 목을 축이기 위한 그 웅덩이에다가 지금 이 이스마엘은 어떻습니까? 죽음의 그러한 구덩이로 만들어버리고 있는 것이죠. 그 가운데에서 이 팔십 명 중에서 열 명이 우리가 밀과 보리와 기름과 꿀을 밭에 감추었으니 우리는 죽이지 말라고 하니까 어떻습니까? 이 사람들은 죽이지 않습니다. 참 이 이스마엘이라고 하는 사람이 얼마나 큰 죄악을 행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 회개하러 예배드리러 간다고 초막절과 그 대속죄일에 올라간다고 하는 사람들조차도 그 사람들을 다 죽여버리고 이 구덩이에다가 파묻어버리는 것이죠.
이 죄라고 하는 게 이만큼 무서운 것입니다. 한번 죄를 범하기가 어렵지 한번 범하면 어떻습니까? 점점 점점점 커지지 않습니까? 호미로 다 막을 것을 가리로도 막을 수 없는 게 바로 이 죄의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날마다 주의 말씀 붙들고 죄와 싸우며 순전하게 주님을 따르시기를 축원합니다. 가장 좋은 것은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순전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를 범하면 그때 바로 회개하는 것이 좋지, 그것을 날마다 그 죄를 쌓아두게 되면 더 큰 죄, 더 큰 죄, 더 큰 죄가 일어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오늘 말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죠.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저는 이러한 이스마엘의 그러한 죄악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지만 또 한 가지의 그러한 또 그 안타까운 그러한 부분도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아까 오 절 말씀에 나왔던 것인데요. 이 팔십 명의 사람들이 자기들의 수염을 깎고 옷을 찢고 몸에 상처를 내고 소제물과 유향을 가지고 대속죄일과 초막절의 그러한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올라갑니다. 그런데 이게 우리가 잘 보게 되면 이 사람들이 슬픈 마음에 회개하는 마음으로 분명히 올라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구약 성경에 보게 되면 하나님이 명령하신 한 가지의 그러한 몇 가지 그 명령들이 있었습니다. 우리 말씀 같이 한번 찾아볼까요? 우리, 어, 레위기 우리 십구 장 말씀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레위기 십구 장의 말씀입니다. 레위기 십구 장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머릿갈을 둥글게 깎지 말며, 어, 레위기 십구 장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입니다. 머릿갈을 둥글게 깎지 말며 수염 끝을 손상하지 말며 죽은 자 때문에 너희의 살에 문신을 하지 말며 무늬를 놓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또 우리 신명기 말씀도 우리 같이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우리 신명기 십사 장 일 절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십사 장 일 절입니다. 신명기 십사 장 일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자녀이니 죽은 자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베지 말며 눈썹 사이 이마 위에 털을 밀지 말라. 하나님께서 이러한 명령을 레위기 말씀에도 하셨었고요. 신명기 말씀에서 다시 한번 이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가 언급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이 몸에 상처를 내고 살에 문신을 하고 뭐 무늬를 새기는 이러한 것들, 이러한 것들 하지 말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것은 어, 이 시대에 이게 우상숭배와 관련된 행위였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여러 그 뭐 다른 아프리카나 그런 데 보게 되면 막 무늬도 새기고 막 그 털도 밀고 막 그런 것들 있잖아요. 근데 이 시대 이 주변에 바알 숭배하는 그러한 사람들, 뭐 담무스를 새겨 이 바벨론의 그러한 신을 섬겼던 그러한 사람들이 몸에 상처를 내면서 그러한 것들을 행하였습니다. 바알 우리 그 엘리야하고 기도할 때도 막 상처를 내잖아요. 그렇죠? 이게 그냥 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신을 섬기는 그러한 예식 가운데 하나가 바로 그 행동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일을 하지 말라라고 명령하시고 알려주셨어요. 근데 오늘 말씀 보십시오. 이들이 분명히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이고 또한 이들이 하나님께 그 회개하며 슬픔을 표시하기 하기 위해서 이 행동을 하였다라고 하지만, 그러나 이것은 어떻게 하나님을 예배하며 섬겨야 하는지를 이들이 정확하게 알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것을 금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이러한 일들을 행하고 있어요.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이스라엘의 신앙이 얼마나 오염되어 있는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분명히 하나님이 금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예배하겠다라고 하였던 마지막에 있었던 이 사람들조차도 신앙의 오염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근데 참 안타까운 현실이 무엇입니까? 바로 오늘 이 시대의 마지막 때의 문제가 아닙니까? 한국교회의 문제, 전 세계의 문제가 바로 이러한 것들 아닙니까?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지키고 소중히 여겼던 성경적인 그러한 교리들이 무엇인지조차 잘 분간하지 못하고 있는 이 현실. 비성경적인 교리와 생각이 교회 안에 무분별하게 받아들여지고 있는 것이 바로 오늘 이 시대 아닙니까? 심지어는 이 시대 종교개혁의 시발점인 이신칭의 그러한 그 말씀조차도, 교리조차도 부정되어지고 예정의 그러한 교리도 분명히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부인되고 있습니다. 성경의 무오성도 부인되고 있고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유일성조차 부인되고 종교다원주의를 인정하고는 일들이 오늘 이 시대에 공공연하게 벌어지고 있는 일들입니다. 요즘 이 시대에는 오히려 바른 신학과 신앙을 추구하는 교회와 목회자가 이상한 그러한 교리를 따른 것과 같이 문제가 있는 것처럼 여겨지기도, 여겨지기도 합니다. 이러한 일이 발생하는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종교적인 연합, 기독교 연합을 강조하다 보니 더 이상 성경적인 바른 교리를 유지하는 것이 걸림돌이 되어져 버립니다. 그런데 참된 교회의 일치와 연합은 무엇일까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은 딱 하나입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하게 하리라. 교회는 바로 진리 안에 연합하는 그러한 곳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교회는 진리 안에 하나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또한 그 위에 사랑으로 끈을 매는 것이죠. 그리스도의 사랑. 그런데 이러한 것들이 바로 오늘 이 시대에 있는 것 아닙니까? 진리가 없는 기독교는 더 이상 기독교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 진리가 포기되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을 보세요. 멸망한 이스라엘 가운데 경건하다라고 하는 백성들조차도 하나님을 어떻게 예배하는지를 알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대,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그러한 이 바벨론에 멸망하였던 이 시대나 오늘 이 시대나 별반 다르지 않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바른 진리를 붙들고 또한 교회 안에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하나가 되어줄 수 있도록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또한 우리가 이러한 죄악을 보게 되면 우리가 먼저 주 앞에 회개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주여, 진노 중에서라도 당신의 긍휼을 잊지 마시고 당신의 진리 가운데 부흥이 이 민족과 한국교회와 또한 광야의샘교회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또한 음, 경고의 말씀을 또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대 가운데에서 진리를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분별하지 못하는 시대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사랑이 식어지고 있는 이 시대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이 시대 가운데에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그 말씀이 있사온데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앞에 이렇게 온전히 서지 못함을 당신 앞에 고백합니다. 우리의 죄악을 용서하여 주시고 문제의식조차 없는 이 시대 가운데에서 먼저 저희가 하나님 아버지 당신 앞에 우리의 가슴을 찢, 우리의 마음을 찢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는 주님의 말씀과 같이 주님의 진리 안에 온 교회가 하나가 되어져서 주 앞에 돌아오게 하여 주시고 이러한 부흥이 한국교회와 하나님 아버지 수원과 광교지역에 임할 수 있도록 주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먼저 깨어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근신하여 주님 앞에 하나님 아버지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허락하여 주시고 이 새벽에 주 앞에 하나님 아버지 나와서 기도하게 하여 주셨사오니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주 앞에 간절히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죄를 회개하며 나아갈 때에 이 시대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가 주 앞에 돌아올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 같이 기억하시면서 기도하며 주 앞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